Tennis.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핸드를 치실 때 왼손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그리고 왼손의 큰 역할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처음에 우리가 테니스를 배우실 때는 왼손을 이런 식으로 옆으로 뻗고 막 오랫동안 거리를 잡으면서 움직이라고 배우실 거예요. 포핸드 유니턴 편, 그리고 왼손 활용법, 이제 다양한 강의에서 알려드렸다시피 왼손은 많이 꼬여서 나중에 회전하는데 극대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왼손은 이렇게 처음부터 뻗고 이렇게 움직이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사실 이제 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왼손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지 않고요. 왼손을 처음에 안으로 말았다가 이렇게 벗어나면서 이렇게 회전력을 극대화시키면서 스윙을 해주는데, 각 구간마다 이 왼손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왼손의 역할 두 가지를 크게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처음에 유니턴을 할 때 이제 왼손을 푸시하면서 턱 밑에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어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오른팔이 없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오른팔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은 왼팔이 약간 이런 모양이 될 텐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동작이 뭐냐면 팔꿈치를 피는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이죠. 이 동작을 먼저 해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풀어주면서 이제 거리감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주는 거예요. 이걸 쓴 다음에 어깨를 이런 식으로 내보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어깨 턴을 하고 내면서 어깨를 살짝 이렇게 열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로 내가 자리를 잡고 스윙이 나오기 전에 왼쪽 어깨는 약간 이렇게 반쯤 열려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 어떤 분들은 왼손이 여기서 멈춰있고 오른팔이 나오는 걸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은 공의 임팩트는 좋아지지만 나중에 회전력이 극대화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왼손을 먼저 이런 식으로 먼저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오른팔이 따라 나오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서 한 중앙 정도를 지나오기 전에 있죠. 어깨가 어느 정도 열렸을 때 이 오른팔이 이제 어느 정도 나올 거 아니에요. 그때 이 왼손을 왼쪽 어깨 옆으로 쫙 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팔꿈치 어깨 쓸어주고 접어주세요. 자, 내주고 접어주기. 이런 식으로. 처음에 팔꿈치를 펴고 이렇게 어깨를 쓰는 동작 있죠. 이 구간에서 왼손의 역할이 뭐냐면 내가 스윙을 하는 오른팔이 나와야 되는 경로를 넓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좁게 빠지거나 팔이 구부러져서 빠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내려놓거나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오른팔이 이런 식으로 좁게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스윙이 엄청 짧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렸던 그 가로 스윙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에 엄청난 애로사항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공간을 쭉 확보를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구간, 이 구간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이 구간의 역할은 뭐냐면 공간을 확보를 하고 나오면서 얘가 당겨지면서 오른팔이 잘 튀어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만 해서 뒤로 이렇게 끝까지 넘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마지막에 오른팔이 임팩트 부분으로 딱 튀어나가지 못하고, 그러니까 스윙을 우리가 던진다고 표현을 하죠. 던지는 스윙이 잘 안 나오고 이 상태에서 스윙이 짧아져가지고 이렇게 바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왼팔이 당기는 힘이 부족해서 오른팔이 잘 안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약간 작용 반작용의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당기는 힘으로 얘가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어깨 턴 열면서 쭉. 그리고 피니쉬를 이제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손바닥을 접어주면서 지금 검지손가락이랑 여기 엄지가 이렇게 벌어져 있죠. 여기로 나중에 이 라켓 프레임이 들어오는 역할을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약간 거치대 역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왼손으로 얘를 밀어주면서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피니쉬를 좀 더 이렇게 빠르게 만들 수가 있겠죠. 쭉.
Yeah. Those are really right into that cave.